여기는 남부 블루베리인데 겨울에 나무가 좀 얼었죠? 남부는 겨울을 잘 못 지내요. 그래서 나무 끝이 약간 요렇게 돼요. 이렇게 되는데도 어, 열매가 열려요. 이파리가 다시 나오고 그 다음에 죽은 듯한 가지에서 또 꽃이 피고 그래서 열매가 다시 열린답니다. 그래서 남부 블루베리도 어, 그 키우실만 하답니다. 처음에 모양은 안 예쁘지만 그래도 죽은 듯한 가지에서 이파리도 나오고 다시 열매가 맺는 모습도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뭐 블루베리마다 <laughs> 익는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그 여러 그루를 키우시게 되면은 따서 순차적으로 드실 수가 있, 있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잣나무, 잣나무 잎을 제가 따서 차로 끓여 먹고 있거든요. 그냥도 씹으면 자창이 나면서 맛있어요. 잣나무가 가장 맛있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뽕나무 씨에서 났는데 제가 많이 따서 먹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잣나무가 씨에서 또 이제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소나무도 이제 씨에서 나왔는데 많이 컸고요. 그리고 블루베리 남부도 그냥 좀 모양은 맨 처음에 안 예쁘지만 나중에 열리니까 그냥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죽은 건 없어요. 아직까지. 잘 자라고 있답니다. 그래도. 감사합니다.